이것은 스탯 쓰레기 최약골, 그러나 타인의 스탯창을 볼 수 있는 지력 만렙 주인공의 이세계 공략기다. 집에서 밥 먹던 주인공 이기영, 게임에 참여하라는 메시지가 도착한다. 새로 나온 게임인 줄 알고 얼떨결에 수락! 그랬더니 이세계로 전이돼버리네. 그곳은 직업과 특성, 아이템이 존재하는 대륙. 용사로 선택된 기영이는 마음의 눈이라는 특성을 가지게 된다. 이 특성은 타인의 상태창과 숨겨진 재능을 볼 수 있는 울트라 십사기 능력이다. 다만 그 외의 능력은 전부 안습 of 안습, 체력, 근력, 민첩성 등등 전부 절망적인 능력치를 갖게 되는데 다행히 행운과 지력 스탯이 그나마 높다. 특히 대갈통 굴러가는 건 가히 세계관 최강자급. 이대로 뒤질 순 없으니 생존을 위한 세 가지 발버둥을 치기로 한다. 첫째, 일단 살아남기 위해 장기말로 쓸 파티원을 구한다. 이 타인의 재능, 특성 전부 확인할 수 있으니 누가 나중에 사기캐가 되는지 다 보인다. 이걸 이용해 장래가 유망한 팀원들을 찾아서 시작부터 씹사기 팀케미를 완성한다. 내구가 높아서 고기 방패해줄 팀원을 찾고 미래의 마법지존이 될 팀원도 구하는 등등 말이다. 둘째, 회귀자 쫓아다니기. 근데 알고 보니 이 게임에 두 번째 회귀한 놈이 있었다. 마음의 눈으로 주인공은 그걸 볼 수 있었고 회귀한 놈 스탯을 보니 완전 전설 스탯으로 도배됐네. 어, 초반부터 무쌍을 찍고 다니는데 다만 마음이 여리다는 단점이 있었다. 또 우리 잔머리킹 주인공은 이놈이다 싶어서 존나게 쫓아다니면서 이용해 먹기로 한다. 셋째, 처세술의 왕. 이미지 메이킹, 표정 관리, 정치 등 처세술 스탯에 있어 독보적 원탑이다. 자기의 생존을 위해 주변인들을 철저하게 이용해 먹고 정치질을 한다. 예를 들어 미래 전설의 레전드 마법사가 될 팀원이 있는데 끝까지 뽑아먹기 위해 성격에도 안 맞는 친절한 오빠 컨셉을 유지한다. 마음을 줄 듯 안 줄 듯 밀당 스킬이 장난이 아니다. 아무튼 타인의 스탯창을 볼 수 있는 주인공이 주변인들을 철저하게 이용해 먹으면서 이 세계를 공략해가는 스토리가. 회귀자 사용설명서 포인트 딱 세 가지로 설명. 첫째, 전지적 독자 시점이랑 비슷하다. 이 전독시도 등장인물들의 스탯창을 열람할 수 있었다. 그리고 스토리를 알고 있으니 나중에 누가 세질지 파악 후 이용해 먹는다. 그래서 비슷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다. 이 전독시는 최애작 중에 하나. 그래서 유사한 이 작품에 정감이 많이 갔다. 근데 개인적으로 이 작품이 더 재밌었어. 일단 주인공이 야가 빠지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는 점이 매력적이었다. 이 전독시 주인공은 너무 착해서 조금 덜 매력적이라고나 할까?
둘째, 스토리가 완벽하다. 이 스토리에 착착 감긴다. 흔한 클리셰 가지고 이야기를 진짜 재밌게 잘 풀어간다. 단순히 먼치킨이 다 때려부시는 작품 원하면 취향에 안 맞을 수도 있다. 이 작품은 주인공이 머리 오지게 굴리고 정치질에서 이 세계를 클리어해나간다. 예를 들어 피난민 마을에서 리더랍시고 깝치는 엑스트라 바로 정치 구단으로 누르고 리더 자리를 뺏어온다. 심지어 그 엑스트라까지 자기의 부하로 부려먹는다. 셋째, 깔끔함. 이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하다는 인상을 많이 받았다. 되게 스탯창 나오고 주 조연들 막 등장하기 시작하면 막 지저분하고 복잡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서 피로해지는데 이 작품은 예외. 예를 들어 스탯창도 엄청 명료하고 깔끔해서 마음이 편안해지고 스토리도 단순 깔끔한데 그 나름의 묘미가 있다. 신기한 건 이렇게 주인공이 머리 쓰는 작품들은 되게 복잡해서 중간에 놓기 마련인데 크게 생각할 것 없이 술술 익히는 거 보고 조금 놀랐다. 독자들 평가 세 가지로 정리. 첫째, 원작 소설이 나중에 비엘물 된다는 의견이 있다. 아, 이러면 진짜 큰일인데. 취향 차이겠지만 비엘물 극혐하는 일 인으로서 이런 식으로 전개되면 필자도 포기할 듯 싶다. 둘째, 작화에 대한 극찬이 많다. 이것도 인정. 특히 역해 엄청 이쁘고 사랑스럽게 그린다. 셋째, 주인공 성격 찬양. 이 전독시랑 비슷, 논란이 있어도 일단 꿀잼 등등. 아무튼 총평입니다. 점수는 이렇게 되겠고요. 그래서 제 종합 점수는요, 구십일 점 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